슬림 pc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 슬림 가정용 업무용 게임용 인도우즈11 플러스 16gb m 플러스 512gb 초고속 ssd 기본장착 고성능 프리미엄 컴퓨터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은 설치가 간편하고 소음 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특히 16gb의 메모리와 512gb의 ssd 는 멀티 작업을 원활하게 지원하여 여러 창을 동시에 열어도 끊김없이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친절한 고객 서비스와 함께 뛰어난 성능에 감동하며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사무용은 물론 게임용으로도 적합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